야야야, 잠깐. 야, 윤지호.
네.
넌 왜 거기 껴있냐?
아, 저요? 이건 좀 됐는데. 아, 어두워서 잘 안 보이셨나 보다.
쟤 누가 저기다 넣었어?
아, 그게 한 명이 모자라서요. 아, 근데 시켜보니까 잘 따라하더라고요. <laughs> 안 되는 거였나요? 야, 걱정 말라며.
야, 너 지금 제정신이야? 어? 하라는 노래나 해, 임마. 거기 껴있지 말고.
아, 노래요? 아, 요즘 목이 좀 변성기인가 봐요.
25이야, 너.
아니, 요즘 좀 소리 조금만 내도 뭐 갈라지고, 아, 목이 자꾸 갈라지고 막 컬컬한 게. <laughs> 근데
야야, 쟤 언제부터 저기 있었어?
좀 됐는데요. 사실 모두가 말렸습니다.
저도 말렸습니다.
아니, 그런데 자꾸 저 자식이 해보겠다고.
그럼 패, 어? 죽도록 딴 생각 못하게.
저 자식이 친구긴 하지만 저보다 한 살 많은데.
<clears throat> 너 한 번만 더 몸에다 불 켜고 다녀. 어? 그땐 감전사 될 줄 알아.
안 그래도 전기 한두 번 먹어서 고생 좀 했습니다.
노래하라고, 노래!
네!
예?
네.
어떻게 할 거야? 이 없이 갈 수 있겠어?
아, 미안하다 지우가. 너 빠져야겠다.
아, 형, 나 노래 안 한다니까 이제.
야, 감독이 저러는데 내가 무슨 힘이 있냐.
지우가? 너 근데 진짜 변성기냐?
아, 뭐래?
받으며 누군가의 노랫소리가 들린다. 오케이. 이걸 싹 다 보내야겠네.
하니까 Stop stop stop! 음악 그만.
나중에 다시 전화드릴게요.
언제 왔어?
아, 왜 그래? 듣기 좋은데.
다른 노래도 할 줄 아나? 뭐야, 그건 무슨 노래야?
네? 이거 제가 작곡한 노래인데요.
17살인데 뽕짝을 불러? 그 말고 그냥 뭐 나이 어리니까 동요 불러봐.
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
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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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 야, 그러면 팝송 불러봐, 팝송.
Call me back when summer's in the meadow, or in the valley host and white with snow. 'Tis I be here.
<laughs> 야, 지금 장난해? 다 똑같이 부르잖아.
근데 감독님이세요?
아, 그게 뭐가 중요해? 지금 그게 노래야? 여기가 노래방인 줄 알아?
야, 지우가, 너 얘한테 너무 막말하는 거 아니야?
박 감독한테 들이밀었다간 더 박살 날걸, 니들까지 포함해서. 아니, 동요건 팝이건 R&B건 다 똑같이 부르잖아, 뽕짝으로. 저렇게 노래 부르는 애는 처음 본다.
저밖에 없잖아요.
뭐?
처음이라면서요. 이렇게 부르는 사람 나밖에 없으니까요.
야,
내가 유일하잖아요. 내가 제일 잘하는 거고. 할머니가 키워주셨어요. 부모님이 안 계시거든요. 할머니는 제가 노래 불러드릴 때가 가장 즐겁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할머니 좋아하는 노래들을 열심히 들어서 따라 불렀어요. 그러다가 그 노래들을 나도 좋아하게 됐고 이젠 그렇게밖에 못 불러요. 다른 노래들 다르게는 불러본 적이 없으니까.
노래는 그냥 노래라고 들었어요. 누군가 노래를 불러주는데 듣는 사람이 그 노래에 울고 흔들리고 기뻐한다면 그게 잘하는 노래라고 생각해요.
처음엔 내가 이런 목소리를 가진 줄 몰랐었어. 이 소리로 노래를 시작할 때 어떤 사람은 나더러 개이냐 묻더라. 노래는 어떤 소리로 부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지.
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
너 지금 뭐 하는 거냐?
가려고요.
어디?
어디 뭐 특별히 갈 데 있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여기가 제 갈 길이 아닌 것 같아서요. 이미 마음속으로 결정한 겁니다. 저 설득하지 마세요.
누가 널 설득해? 어? 착각하지 마 임마. 그래. <laughs> 잘 생각했어. 뭔가를 해내서 더 높은 곳을 향해 가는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실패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, 어? 뭔가 해보지도 못하고 갈팡질팡 대다가 도망이나 치는 놈한테 무슨 희망이 있겠냐, 그지? <laughs>
정확히 잘 보셨네요. 희망도 없는 놈. 그만 사라집니다.
근데 너 약속한 건 어떡할 거냐?
약속이라뇨?
관객들과의 약속. 넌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사람들과 약속을 했어. 그거 어떻게 할 거냐고.
전 그런 적 없는데요.
야, 포스터에 네 이름이 찍히고 티켓 팔리고 그럼 약속은 이미 이루어진 거 아니야? 관객들은 그렇게 알고 올 텐데.
전 모르는 일입니다. 포스터 끄트머리에 눈에 보이지도 않게 작게 써져 있는 제 이름이 뭐 그리 대단한 약속이겠습니까?
네 아버지는 달랐어. 아니, 네 아버지는 너무나 당연했어. 네 엄마가 죽은 날도 네 아버지는 무대에 올랐다. 그리고 그걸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우리 중에 아무도 없었어. 새벽에 죽은 아내를 안고 그날 저녁에 무대에 올라 웃으면서 관객들을 만났어. 배우는 그게 없으면 죽어. 관객과의 그 약속이 없으면 죽는다고. 그날 네 아버지가 무대 위에서 토해낸 대사들은 네 아버지의 통곡이고 오열이야. 근데 너 같은 놈이 배우라고?
세상에 소리쳐 세상 그 앞에서 다시 한 번 더 일어나 용기를 내볼게. 불안한 미래가 아무리 나를 막아도 멈출 수가 없는데 꿈을 향해 세상에 소리쳐 세상 그 앞에서 다시 한 번 더 일어나 용기를 내볼게. 포기하지 않아. 아무리 나를 막아도 언제나 그 자리에 날 기다린 모두를 위해.
저 감독님, 아직 지욱이 대역 아직 안 정해졌는데.
누가 날 대신한다고?
지욱아!
아, 늦어서 미안합니다.
오빠,
아무튼 약속을 깜빡할 뻔했네.
약속?
<laughs>
좋아. 자, 손을 뻗어. 그럼 잡힐 거다. 그리고 걸어 들어가. 저 크리에이티브 속으로. 지금 이 노트에 기록된 너희 모습들은 감히 얘기하건대 최고다. 오케이. 좋아요. 예. 자, 마무리. 자, 기차, 라이트. 자, 뒤로. 인사.